진짜 날먹이란 날먹도 다 하고 제가 제일 자신 있었던데 허치고 더블 어퍼 때리는 것까지 다 했는데도 못 이겼어요. 제 적수가 아니셨습니다, 저분. 아이고, 어떻게 승단했는데 바로 떨어졌어. 아, 승단한 지 네, 삼십 분도 안 돼서 떨어졌네요. 어, 뭐야, 데빌진인가요 이거? 이런 푸사도 있구나. 와, 데빌진 맞죠 저거? 어, 네네, 정보 감사합니다. 데빌진이라 제 강, 강등시켜서 동계급 데스하자고요? <laughs> 그러고 싶습니다. 아이고. 어... 데빌진이라. 데빌진도 근데 사실 세븐에선 못 만나본 것 같은데. 네. 그쵸. 제가 동생이랑 옛날에 진짜 막 플스 있을 때, 네, 그때 태그 토너먼트 투 할 때? 네. 그때 동생이 데빌진 했던 거 만나본 거 말고는 만나본 적이 없어서 사실. <laughs> 아, 그때 동생한테 좀 두드려 맞더라도 연습을 좀 할 걸 그때. 아, 뎁진 자주 보여요? 데빌진 좋은가 보네요. 어, 근데 왜 잡히질 않지? 저분이랑 별로 저게 안 좋은가? 어, 됐다.
Round one. Fight.
어, 잠깐만, 무빙이 선생님. 어, 뭐야 이건. 저희 과 무빙이 아니시잖아요 선생님. 아, 어, 이거 왼손까지 안 썼는데. 아,
Round two. Fight.
와, 이건 뭐야. 아, 이걸 띄웠어야 되는데 왜 난 한참 뒤에 썼을까? 와, 저분도, 저분도 되게 저돌적이시네요. 아이고? 뭐야 이건 또. 오케이. 아, 개기시다 맞았다. 다행이다.
Round three.
와. 네네네네. 왜 그러신가요? 하자, 하사. 와, 이, 저거 막히고도 저걸로 뛰-, 아, 잠깐. 죽었다. 굳이 레, 어, 뭐야. 와, 파크 쓰셨네.
Round four. Fight.
하단. 선생님만 나락이 있으신 게 아닙니다. 저도 나락이 있어요, 선생님. 아, 죄송합니다. 아, 육육 왼손 오른발 동시에 하면 양잡이군요. 아, 와, 그냥 졌다.
You lose.
양잡을 적극 활용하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정보. 왼손 오른발이요? 왼손 오른발.
Get ready for the battle, battle, battle.
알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어, 데, 데빌진 하시는 분이 되게, 네, 몰아붙이시는데 딜캐를 모르니까 <laughs> 아, 너무 많이 두들 맞았네요.
Fight.
아, 이건, 아, 저거 맞고 개기지 마. 아, 저거 하단 모양인 줄 알았는데 중단이구나. 아이고.
K O. Round two.
알겠습니다.
Fight.
이렇게요? 아, 초박치기가 양잡인가요? 아이고. 아이고, 들어가다 내가 맞았다. 들어갈 필요 없었는데 왜 들어갔을까? 아이고. 콤보 실수했네요. 아, 개기지 마. 아, 왜 개겼어 그거. 맞고 개기지 말라고.
Fight.
어디서 그렇게 초풍을 남발하십니까? 예, 선생님. 하단.
와, 이것도 못 이기네. 결국 개기면 안 되네. 아, 딜캐 모르겠으면 양잡 써도 좋아요.
Round four.
알겠습니다. 오케이. 거리가 운이 좋았네요. 아, 짧았다. 하단, 중단.
K O.
좋아, 좋아, 좋아. 역시 기상 오른발이 최고입니다.
Final round. Fight.
아! 와, 진짜 세다. 하단. 아이고. 일어나. 아이고. 이게 안 뜨네요. 늦은 건가? 오케이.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 네, 비오템아쿠아님, 아, 들어가세요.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느리게 해서 못 뛰은 거예요? 아, 그렇군요. 이분이랑 하고, 아, 막판 해야겠네요. 저도 자야겠습니다. 아, 너무 늦었어. <laughs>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아, 빡세. 역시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잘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역시.
Round one. Fight.
아이, 잠깐만, 저거 왜 못 때렸어? 아이고, 이것도 늦었다. 아, 아, 너무 굳어 있었습니다. 아, 저, 저분이 막 때린다고 너무 굳어 있었어요. 너무. 너무, 너무 굳어 있었어. 너무. 아이고. 아, 거기서도 안 지르실 줄은 몰랐네. 떠퍼 너무 질러요? 알겠습니다. 조금 활용 빈도를 좀 줄여보죠. 아, 어이. 와, 중단을. 아, 저거 맞고는 떠퍼 뜨는가 보구나.
Round three. Fight.
아, 이, 하단. 아! 스프링킥을 쓰실 줄이야. 아.
You lose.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원, 투, 투요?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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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요? <laughs> 이게 곰을 하다 보니까 빠른 분들이 되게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저렇게 막 되게 난사하는 캐릭터들이 있잖아요. 막 화랑이라던가. 네, 그런 게 되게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맞다 보면 진짜 어느 타이밍에 어떻게 끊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그래서 자꾸 내 웅크러드는 것 같습니다.
Round one. Fight.
아, 이거 또 개겼어. 아, 왜 개겼어. 아, 짧았다. 몸통 박치기 하단. 아, 너무 뻔했나? 아, 죽었다 이거.
K O. Round two.
아, 파크랑 잡기요?
Fight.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어, 뭐야 이건. <laughs> 이건 뭐야. 이걸 쓰려고 했던 게 아닌데. 어!
K O. Round three.
앉았어야 되는데. 하단. 어? 야, 보고 막으신다. 곰나락이 막히면 전 더 이상 쓸만한 게 없는데. 아이고. 아이고.
Great.
이분이 어디서 아까 한번 맞았다고.
Round four. Fight.
하단. 아이고, 짧았다. 와. <laughs> 혹시나 해서 보고 계신데 재미, 재미없어요? 아, 이거 짧았다.
어, 뭐야 이건. 아, 저거 딜캐 제대로 했으면 이겼는데. 아, 그냥 굳었네요. 아, 아까 그거 보고.
Lose. Get ready.
현재 토트넘 유효, 유효 슈팅 영 개예요? 와, 그건 너무 차이 나는데? 아, 실수만 좀 줄여도 어째 비벼볼 법 하겠는데, 아, 실수도 너무 많고. 저분이, 네, 저랑 스케일이 다르십니다. 아이고, 내려올 때까지 기다렸어야 되네. 하단, 어? 야, 보고 막으시네. 아, 그만했어야 됐나? 또 할 겁니다. 아,
Round two.
아, 저분도 잘하시는 건 아니에요? 아이고, 아, 아이고, 안 일어나셨네, 이거. 어, 뭐야, 이건.
K O.
<laughs> 이건 뭘까요? 오케이. 어, 이건, 이번에 또 안 떴네? 또 늦었나? 오케이. 아, 간신히 이겼네요.
Round four. Fight.
아이고. 아이고, 잘못됐다. 또 왼, 왼발 오른발 또 헷갈렸네요. 오케이. 하단. 아, 또 늦었나 보다. <laughs> 아, 왜 이렇게 느릴까요, 저는? 아, 졌나? 죽었다. 아, 아, 아까워. 양손잡기만 해보자고요.
Get ready for the next
아, 시계 횡신을 돌아야 돼요. 시계 횡신. 아, 횡신을 돌아야 돼 이젠. 아, 큰일 났네. <laughs> 캐시늑이라니. 아, 그렇게 심각해요 지금?
Round one. Fight.
뭐야 이건 또. 몸통 박치기입니다 선생님. 하단입니다. 아, 아이고. 오케이. 아, 간신히 이겼다. 간신히.
Round two. Fight.
제가 하단을 네, 밀어 넣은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분이 이제 앉기 시작하시네요 많이. 와, 이 더블 어퍼 다 할걸. 아, 짧았다. 아, 양손 잡기가 짧았습니다. 아, 아까워.
Round three. Fight.
와, 이게 맞았다. 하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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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단. 어, 이번에 하단 할 줄은 어떻게 아셨지? 와. 아이고, 하단이었네.
Round four.
너무 많이 썼나요?
Fight.
아, 이건 또 뭐야. 아이고. 아, 이거, 아, 맞다. 피해야 된다고 하셨죠. 아, 잠깐만. 아, 맞아. 저거 피해야 된다고 하셨는데.
Get ready for the
막판 해야겠네요. 가불기에 가불기였네요 진짜. 너무 굳어있었어. 아... 저 공중에 올라갔을 때 뭐 어떻게 끊어서 내릴 수 없나요? 가능해요? 저길 좀 뭘로 끊어야 되지?
Round one.
초풍요?
Fight.
뭐야? 왜 섬광을 다 안 쓰셨습니까, 선생님? 아이고. 오케이. 아, 개기실 줄 알았습니다, 이번에.
Round two. Fight.
아, 서점 커킥이요? 알겠습니다. 어, 정보 감사합니다. 오케이. 하단입니다. 아, 너무 뻔했나? 아, 이게. 아, 맞다. 커킥하라고 하셨는데. 아, 커킥하라고, 이들아. 커킥하라고, 커킥. 공중에 떠있으면 커킥하라고. 아, 커킥하라고. 너 방금 얘기했잖아, 방금. 커킥하라고, 커킥. 아, 또 막았니? 아, 이거 이때 달라붙어서 덮어야겠다, 이제.
Round four.
아, 그래요?
Fight.
아, 짧았다. 어, 다행이네요. 아, 커킥하라고, 커킥. 이들아. 왜 그랬어? 왜, 왜, 왜? 이야기해봐. 아이고, 잘못 때렸다. 아니. <laughs> 아, 죽었다, 이거. 아, 왜 커킥을 못 써, 커킥을. 왜 그것만 보면 좀 멈춰서 있냐고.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억울하다, 진짜. 아니, 커킥을 쓰라고, 이들아. 커킥을. 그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 공중에 떠 있으면 뭘 쓴다? 커킥을 쓴다.
상대 공격 때 앉아있다가 기상킥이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아, 그것도 근데
Round one. Fight.
아! 아, 이것도 뻔했다. 아니, 더블 어퍼 해보라고 그때. 얘들아, 앉잖아 이제 저분이. 아니, 커킥하라고. 오케이. 오케이.
Round two. Fight.
아이고. 아이고, 나락이다, 나락. 이걸 안 뜨네요. 아이고. 제 압박 패턴이 원원투라 안고 바로 기상킥으로 잘 끊어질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아, 짧았다. 아, 아이고.
Round four. Fight.
어, 됐다. 아, 오케이. 아, 잠깐만. 아, 간신히 이겼다.
Final round.
그러니까요, 제가 잡기가 안 익숙해서. 오케이. 아, 짧았다. 아, 잠깐만. 오케이. 와, 이겼습니다. 근데 진짜 제가 이게 막판이었어서 원래 공중에 뜨면 네, 커킥으로 끊는 것까지만 하고 가보고 싶었는데 안 쓰네요, 이번엔. 아, 한 판 이겼다. 그래도 한 판 이겼습니다, 마지막은.